자, 팔 들어봐. 팔을 민현이가 힘을 줘야 돼. 자, 떨어지지 않게. 오, 자, 다시 여기서 힘 줘봐. 꽉 줘. 주먹 꽉 줘봐. 그렇지. 안 떨어지게 힘 줘. 오케이, 잘했어. 그렇지, 이렇게 돌려봐. 어. 아, <laughs> 떼면 안 돼, 떼면 안 돼. <laughs> 다시 한 번만 더 하자. 하나, 둘, 힘 줘. 주먹 꽉 줘. 잘했어. 주먹 쳐봐. 오케이, 잘했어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봐. 자, 주먹 꽉 줘. 그렇지. 버티는 거야. 그렇지. 하나, 둘, 다섯 가지. 다시 올려봐, 올려봐. 자, 다시 다섯 가지 버텨봐. 주먹 꽉 줘. 주먹 쳐봐. 버텨. 하나.
내 청소야.
이거를 해야 엄마 아빠도 보고, 응?
청, 내 청, 김밥 말아줄게.
김밥 말아줄 거야?
선생님.
<laughs> 김밥 말아주면 좋아. 자기 잘하잖아. 그러니까 손 힘이 있어야 되니까 김밥 말려면, 자, 김밥 만다고 생각하고 주먹 꽉 줘봐.
응.
버텨봐. 힘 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김밥 만들었다.